말씀의실재 9월 9일 화요일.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전도서 3장 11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는 모든 것을 그의 때에 아름답게 지으시고 그 세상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시어. NIV 번역본은 이 구절을 아름답게 번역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제때에 아름답게 만드셨다. 또한 그분은 사람의 심령 가운데 영원을 두셨다. 참으로 복된 생각입니다. 세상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고 영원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이는 마태복음 12장 35절에 나오는 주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모든 것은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심령에는 세상과 영원뿐만 아니라 세상과 영원을 창조하신 분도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안으로부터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안으로부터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은 당신 안에서 당신을 인도하고 지도하고 능력을 주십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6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생명의 힘은 당신의 심령, 즉 당신의 속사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당신의 심령과 영을 훈련한다면 당신은 항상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삶의 문제들과 상황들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 가운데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영으로부터 산다는 것은 영으로부터 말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삶을 다스리는 방식입니다. 세상은 지성, 감정 또는 충동에 의존할 수 있지만 당신은 안에서부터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시는 그분의 말씀으로 인도받습니다. 오늘도 이를 훈련하십시오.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추고 안으로부터 확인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생각, 말, 행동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고백. 나는 내 영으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과 불멸과 영원이 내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안으로부터 살며 신성한 지혜로 인도받고 성공과 영향력의 삶을 살도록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승리 가운데 행하게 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9월 9일 화요일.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전도서 3장 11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는 모든 것을 그의 때에 아름답게 지으시고 그 세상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시어. NIV 번역본은 이 구절을 아름답게 번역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제때에 아름답게 만드셨다. 또한 그분은 사람의 심령 가운데 영원을 두셨다. 참으로 복된 생각입니다. 세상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고 영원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이는 마태복음 12장 35절에 나오는 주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모든 것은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심령에는 세상과 영원뿐만 아니라 세상과 영원을 창조하신 분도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안으로부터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안으로부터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은 당신 안에서 당신을 인도하고 지도하고 능력을 주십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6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생명의 힘은 당신의 심령, 즉 당신의 속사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당신의 심령과 영을 훈련한다면 당신은 항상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삶의 문제들과 상황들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 가운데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영으로부터 산다는 것은 영으로부터 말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삶을 다스리는 방식입니다. 세상은 지성, 감정 또는 충동에 의존할 수 있지만 당신은 안에서부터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시는 그분의 말씀으로 인도받습니다. 오늘도 이를 훈련하십시오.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추고 안으로부터 확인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생각, 말, 행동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고백. 나는 내 영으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과 불멸과 영원이 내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안으로부터 살며 신성한 지혜로 인도받고 성공과 영향력의 삶을 살도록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승리 가운데 행하게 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9월 9일 화요일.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전도서 3장 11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는 모든 것을 그의 때에 아름답게 지으시고 그 세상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시어. NIV 번역본은 이 구절을 아름답게 번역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제때에 아름답게 만드셨다. 또한 그분은 사람의 심령 가운데 영원을 두셨다. 참으로 복된 생각입니다. 세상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고 영원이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으로부터 사십시오. 이는 마태복음 12장 35절에 나오는 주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모든 것은 당신의 심령 안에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심령에는 세상과 영원뿐만 아니라 세상과 영원을 창조하신 분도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안으로부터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안으로부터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은 당신 안에서 당신을 인도하고 지도하고 능력을 주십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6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생명의 힘은 당신의 심령, 즉 당신의 속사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당신의 심령과 영을 훈련한다면 당신은 항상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삶의 문제들과 상황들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 가운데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영으로부터 산다는 것은 영으로부터 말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삶을 다스리는 방식입니다. 세상은 지성, 감정 또는 충동에 의존할 수 있지만 당신은 안에서부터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시는 그분의 말씀으로 인도받습니다. 오늘도 이를 훈련하십시오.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멈추고 안으로부터 확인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생각, 말, 행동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고백. 나는 내 영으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과 불멸과 영원이 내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안으로부터 살며 신성한 지혜로 인도받고 성공과 영향력의 삶을 살도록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승리 가운데 행하게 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